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해 새 선생님과 새로운 반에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에 지금은 다 같이 모여 예배할 수 없지만 다음 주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를 기다릴게요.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신 것, 엄마 아빠를 보내주신 것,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건강한 몸을 주신 것, 친구들과 만나게 해주신 것, 중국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신 것, 많은 것들이 감사해요. 올 한 해도 하나님 말씀을 더욱 알아가고 친구들을 더욱 사랑하는 한 해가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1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93페이지 민수기 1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로 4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아멘. 아멘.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새해를 많이 기다린 친구들이죠. 예, 한 살 더 먹었다. 아싸. 그러면서 그 한 살 먹은 거에 대한 기쁨이 가득한 우리 친구들일 줄로 알고 있어요. 새해가 밝았는데 뭐 별 달라진 게 있나요? 혹시 우리 친구들? 제가 한 살이 더 먹어서 키가 1cm가 쑥 큰 게 느껴져요. 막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없죠. 예, 다를 것 없지만 새해라는 명칭으로 우리에게 지금 새 날이 주어졌습니다. 자, 새해와 새 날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이 준비시키세요입니다. 새해와 새 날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준비시키시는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오기 전에 항상 챙기는 게 있어요. 교회 어린이부 가방이나 그 가방 안에 성경책 그리고 헌금도 챙겨오고 여러분들이 항상 챙겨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학교 갈 때는 여러분들의 교과서, 책들을 들고 다니는 친구들도 있지만 학교에 두고 다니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또한 마트에 가기 위해서는 항상 돈을 준비해서 갑니다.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가는 장소나 그 상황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 준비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교회 올 때 왜 성경책을 들고 와요? 교회에서는 말씀을 보니까, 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니까. 학교 갈 때 교과서를 들고 가는 이유는 교과서 내용을 배우기 때문에 우리가 들고 가죠. 마트는 우리가 맛있는 걸 사 먹기 위해서 갑니다. 목적을 가지고 우리는 거기에 따른 준비를 해가요. 자, 올 한 해 2023년입니다. 새로운 이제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있을 텐데 우리 어린이부에는 이제 새로운 목사님이 이제 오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되어진 그 모든 일들을 이제 해갈 겁니다. 근데 그게 사람이 준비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준비하도록 시키신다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 아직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었어요. 이민수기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가라 명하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었어요. 무엇을 준비했을까요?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 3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한번 봐주세요. 3절입니다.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라고, 계수하라고 하였습니다. 계수라는 것은 이제 센다는 거죠. 몇 명 있는지, 자, 가족 집안별로, 그 다음에 그 집안, 그 지파의 지도자들을 세우고 이렇게 그 백성들의 수들을 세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시고 준비시키신 이유가 뭘까요? 자, 하나하나 너네들이 몇 명인지 세어봐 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준비하면서 야, 너네들 지금 몇 명인지 세라고 한 게 누구를 위한 거죠?
인원수를 세는 게 하나님을 위한 걸까요? 아니면 인원수를 세는 너희, 우리를 위한 걸까요? 자, 첫 번째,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시킨 일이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는 계수를 하는 거다. 우리가 몇 명인지 세는 거다. 두 번째, 아니다. 우리를 위해서 세는 거다. 두 번째. 자, 1번이에요? 2번이에요? 손가락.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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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뭐야? 1번도 2번도 아니고 이렇게 중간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연우는 몇 번을 하는 거야, 지금? <laughs> 1번이라는 거야? 1번? 1번? 자, 지금 많이들 헷갈리고 있어요. 1번인지 막 2번인지 헷갈려. 하나님을 위해서 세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세는 거예요? 자, 손 내려주세요. 답을 말해드릴게요. 정답 공개. 자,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인구를 셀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누가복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12장 7절 말씀이 여러분들이 신약성경 말씀을 찾아보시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분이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는 세고 싶어도 셀래야 셀 수도 없는 이 머리털을 세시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몇 명인지 몰라서 세라고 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요, 몇 명인지 그리고 그 몇 명 곱하기 머리털의 개수까지도 해서 정확하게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신 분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알고 계시면 좀 알려주시지. 아니, 알고 계신 걸 뻔히 하나님은 뭐 몇십만 명, 뭐 몇백만 명 되는 거 알고 계시면서 우리한테 그 힘든 일을 하라고 시키십니까? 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해야 돼요. 이 말인즉슨 바꿔서 풀어서 말하면 알고 있는 거를 왜 우리한테 굳이 풀어서 알게 하시지? 누구를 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미 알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야, 너네들 몇 명인지 한번 세봐. 그거는요, 우리를 위해서. 아, 우리가 이 정도가 되는구나. 우리의 규모가 이 정도가 되는구나. 파악하라고. 네 분수를 알라고. 너의 지금 상태를 알으라고 하나님께서 세라고 하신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몇 명인지 세라고 했을 때 분명한 목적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죠? 제가 여기 3절 4절에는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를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라라고 4절 말씀에는 기록이 돼 있는데, 각 지파를 세고 그 진영의 20세 이상의 싸울 수 있는 자를 세고 그 우두머리를 세운다는 거는 하나님께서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계수를 세라고 하셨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인원을 센다고 하셨는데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전쟁은 우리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헷갈릴 거예요. 분명히 전쟁을 할 때는 사람이 나가서 막 싸우는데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보고 지금 전쟁하라고 몇 명이 너네가 싸울 수 있는지 계수해가지고 준비하라고 하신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자, 그런데 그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을 위해서 우리의 인원을 세라. 자, 이게 여러분, 자, 보세요. 여기 화면 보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많은 인원이 무질서하게 우르르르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야 야호 그러면서 막 우르르르 몰려가는 게 아니고 질서 있게 그 땅에 차례차례 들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각 지파의 머리 지도자를 세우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신 거예요. 한국 속담에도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는, 그냥 내버려두면 겁먹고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백성들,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하시는 일 바라보면서 와 하면서 하나로 뭉쳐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뿔뿔이 흩어질 수도 있을 그 백성들을 위해서 뭉치게 하신 거예요. 야, 너네들이 이만큼이나 규모가 돼. 너희는 결코 작지 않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70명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이렇게 수많은 백성들이 하기까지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셨거든요. 그래서 너희는 결코 작지 않아. 용기를 가져. 그리고 하나 되어서 질서 정연하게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준비시켜 놓은 그 나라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으신 거였어요. 그 약속을 지키셨다는 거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약속을 지켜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물론 하늘의 별과 같이 너희들의 자손을 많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준비시키셔서 수많은 사람들을 준비시키셨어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지키셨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새해가 밝았죠. 제가 새로운 한 해가 밝았지만 새 날이 우리에게 왔지만 키가 쑥 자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가 막 지식이 여러 가지 막 많이 쌓인 것도 아니고 한 해가 시작됐다고 해서 성경 말씀이 막 주르르르 지금 다 외워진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계획하시고 준비해 놓으신 일들이 있으세요. 그 첫 번째가 여지껏 우리 친구들이 해왔던 큐티 말씀이 될 거고요. 또한 말씀 암송이 될 거고요. 또한 새로운 목사님이 오셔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하시는 그 모든 행사들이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을 통해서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전체 화면을 보시면 또 새로운 선생님들도 지금 와 있으세요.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예, 새로운 선생님들도 지금 여기 있으세요. 그래서 이 모든 새로운 일들을 준비하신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우리 친구들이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작하고 그 나아가는 모든 발걸음 가운데 내가 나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실 거예요. 앞에 화면을 잘 보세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가지 않으면요, 딴 길로 가요. 내가 가고 싶은 길로 가요. 하나님은 저만치가 계시는데 저기가 보니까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닌데, 그리고 딴 길로 가게 돼요. 그 하나님 손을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2023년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소리는 안 들려도 우리 친구들 입술은 다 보인다니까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해, 기도만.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한 해에 마땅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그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친구들 그 기대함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행하시는 그 모든 일들에 감사함으로 우리 입술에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우리 친구들이 지금 시작하는 한 해 가운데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심 가운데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지금부터 시작해 마음 열어 나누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두 손을 펴 섬기는 것. 예수님의 눈에 예수님 내 맘에 항상 계셔서 내 삶을 통해 주님을 나타내시네. 지금부터 시작해 사랑을 전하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주님을 나타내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마음 열어 나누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두 손을 펴 섬기는 것. 예수님 내 눈에 예수님 내 맘에 항상 계셔서 내 삶을 통해 주님을 나타내시네. 지금부터 시작해 사랑을 전하는 것. 지금부터 시작해 주님을 나타내는 것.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봉헌 기도.
네, 봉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의 작은 정성을 모아 아버지께 드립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아버지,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예물을 준비하였으니 기뻐 받아주세요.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제가 한국에 있어서 여러분하고 거리가 멀지만 줌으로 이렇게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선 오늘 광고 첫 번째는 오늘 예배 후에 공과는 공과를 하는 것보다 우리 친구들이 새로 분반을 받았어요. 교회는 1월 1일자로 한 학년이 올라가는 진급을 하는데 이 새 반으로, 새로운 반으로 다 분반을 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선생님들이 오늘 여러 친구들한테 연락을 줄 거고 그렇게 각 반을 오늘 구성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을 좀 불러 모아주세요. 그래서 오늘 공과는 새로운 분반을 모아주는 시간으로 가지겠습니다. 자, 광고 두 번째. 광고 두 번째는 우리 새로운 선생님들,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새로운 선생님들이 오셨어요. 선생님 세 분이 오셨는데 선생님 성함은 이소윤 선생님, 이희정 선생님, 이창현 선생님 세 분이 오셨고요. 우리 다음 주에는 주일 예배를 모여서 대면 예배로 드리니까 그때 환영하고 축복송 하면서 그때 진짜 얼굴 보면서 같이 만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세 분도 새로운 반을 다 맡으셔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 먼저 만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6학년 친구들은 벌써 등반을 해서 없는데 6학년 친구들 졸업여행을 저희가 가지지 못해서 시간을 가지지 못해서 1월 7일 날 12시에 청중청 사무실에서 모입니다. 우리 고학년 선생님들, 6학년 친구들 맡고 계신 선생님들께서 잘 전달해 주셔서 그 시간에 함께 모여서 졸업여행을 대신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우리 오늘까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다음 주일, 돌아오는 주일, 그러니까 1월 8일 주일에는 다시 MISQ에 모여서 우리 어린이부 같이 예배 드립니다. 잊지 마시고 이날은 꼭 교회와 MISQ에 오셔서 어린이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자, 혹시 우리 친구들이 또 궁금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새로운 담임 선생님들과 함께 시간을 가지면서 이 첫 예배, 첫 시간을 하나님께 같이 감사로 드릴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광고 마치겠습니다. 자, 각 반 담임 선생님들께서 친구들에게 연락하셔서 웨이신으로 좀 모아서 오늘 같이 인사 나누고 분반 대신 그 모임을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주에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